Dr. Fire.
네, 안녕하세요. 닥터파이어 닥파입니다. 오늘은 끓는 물로 오버워치 스프레이처럼 투명 스티커를 만들 건데요. 이 방법만 알면 뭐든 원하는 건 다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우선 스티커로 만들고 싶은 이미지를 마구마구 모아줍니다. 주의할 사항은 하얀색 바탕의 이미지를 모아주셔야 되고요. 자, 다 모으셨으면 프린트를 일단 해줍니다. 불행히도 저는 흑백 프린터라 컬러 프린터 되시는 분들은 더 이쁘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투명 테이프로 종이를 붙여준 다음에 스티커 크기로 원하는 만큼 잘라줍니다. 예쁘죠? 네, 스티커 만들 준비가 다 됐으면 커피포트에 물을 받아서 물을 순식간에 끓여줍니다. 자, 그 다음 빈 그릇에 뜨거운 물을 담고 아까 만들어 두었던 종이를 뜨거운 물에 퐁당 담궈줍니다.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담궈주면 끝입니다. 자, 이제부터 진짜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물에 담궈두었던 종이를 손으로 살살살 비벼주면 프린트로 인쇄된 부분만 남고 종이만 딱 분리되어서 떨어집니다. 완전 신기하죠? 컬러 프린터로 했으면 훨씬 예뻤을 겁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물에 저렇게 담겨 있었는데도 테이프의 접착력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자, 이제 완성했으니 저는 자주 사용하는 보조 배터리에 오버워치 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 자, 저처럼 컬러 프린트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 유성 네임펜으로 프린트된 부분을 그대로 색칠한 다음에 아까 만드는 법 소개해드린 대로 똑같이 하시면 컬러 스티커를 만들 수 있어요. 요건 제 텀블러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완전 멋있죠? 이렇게 메탈로 된 부분이나 유리로 된 부분에 붙이시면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클래시로얄 같은 게임을 좋아하시면 아까처럼 똑같이 원하는 이미지를 받으셔서 스티커를 만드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만든 투명 스티커는 누구나 쉽게 따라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겐지 표창 이벤트 오늘까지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닥터파이였습니다.
Dr. Fire.